안 돼요. 저도 제 이미지라는 게 있어요. 여러분 보이시나요? 저 진짜 무섭거든요. 아, 나 진짜 무서워. 아, 나 어떡해. 아, 나 진짜 싫어. 나 진짜 싫어.
어우, 시작화면부터 무서워. 에리스야, 나 2시간 뒤에 올게.
아니야. 아, 진짜 존나 가기 싫어 진짜. 아, 나 진짜 싫어. 씨발 깜짝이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했어, 안 했어. 아니야, 나 안 했어. 안 했어, 안 했어, 안 했어, 안 했어. 아, 누구야? 아, 된 거 같아. 아, 씨발. 아, 씨발, 된 거 같아. 아, 씨발. 아, 문이 왜 열려 있어? 아, 씨발! 아, 씨발, 이게 뭔 소리야? 아, 이거 아닌데. 아, 이거 아닌데. 아, 씨발, 이건 아닌데. 아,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, 씨발. 아이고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아, 씨발! 아, 씨. 아니, 찾아도 지하실이냐! 아, 씨발, 열렸어. 아니야, 기다리지 마. 열쇠가 또 필요해. 아, 씨발, 여기 내려가야 돼? 아, 씨발.
에리스야 1만 8 축하한다 한잔.
아, 씨발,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, 씨발! 아, 나 진짜 울 것 같아. 나 어떡하지? 아, 나 진짜, 아, 나 진짜 너무 싫어. 나 진짜, 아, 나 진짜 울 것 같아. 저리 꺼져. 나 TV 안 봐. 아, 씨발, 무슨 소리야. 아, 씨발, 열기 싫어, 진짜. 아, 나 진짜. 아, 진짜 존나 들어가기 싫어, 진짜. 아, 나 진짜 존나 싫어, 진짜. 아, 씨발. 아, 씨발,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. 이거 원래 이게 무슨 소리야. 씨발, 왜 그래? 아, 씨발, 왜? 씨발, 왜? 아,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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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안 볼래. 나 안 볼래. 나 안 볼래. 나 안 볼래. 나 안 볼래.
나 안 볼래. 나 안 볼래. 아, 씨발! 아, 씨발, 왜? 아, 씨발! 아, 씨발, 또 뭔 소리야? 아, 씨발! 씨발, 뭐야, 방금? 아, 씨발. 아, 아, 씨발! 아, 옷이구나. 아, 씨발! 아, 씨발. 아, 씨발, 벌써 빨개지는데? 아, 나 근데 무서운데? 씨발, 뭐야? 아, 씨발, 깜짝이야. 아, 감사합니다.
어서 가자.
아, 씨발, 깜짝이야. 아, 씨발, 아닌 것 같아. 아, 씨발, 이거 아닌 것 같아. 씨발, 피인 줄 알았네. 깜짝이야. 왜? 왜? 아니, 스토리가 왜? 아, 씨발, 여기 문 또 왜 열려있어?
유유 뭐가 유.
내가 열고 나온 건가? 아, 다 어두워. 사방이 다 어두워. 갈 데가 없어. 어떡해. 나봐!
방금 얼굴 감싼 에리스면 애추.
에리야 힘이 들 땐 하늘을 봐. 어?
아, 씨발, 여기 진짜 아닌 것 같은데? 언제부터요? 아, 씨발! 앉았네. 아, 잠깐만, 된 것 같은데? 아, 잠깐만, 나 진짜 된 것 같은데? 아, 씨발, 뭐야. 소리 왜 멈췄어? 된 것 같... 잠깐만, 나 잠깐만, 소리... 아, 잠깐만, 된 것 같아. 아, 씨발! 됐어! 여러분, 근데 문제 뭔지 알아요? 저 취했어요.
응, 나 취했어.
머리 아파요. 아, 씨. 아, 씨발. 아, 씨발! 아, 됐다. 아니, 아, 씨발. 아, 씨발. 아, 씨발. 아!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
주님을 찾았으니 한 잔이요.
뭔가 있을 것 같아. 뭔가 있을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어, 올 것 같아. 올 것. 씨발, 된 것 같다. 아, 씨발, 뭔 소리. 아, 씨발.
에리야 근데.
아, 씨발, 왜. 아. 아, 씨발. 저 원래 욕하는 사람 아니에요. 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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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 안 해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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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 안 하는데. 저 진짜 욕 진짜 잘 안 해요. 저 진짜 욕 진짜 잘 안 해요. 진짜 잘 안 하는데. 뭐, 아, 씨발, 여기가 어디야? 아, 씨발, 여기가 어디야? 아, 씨발, 갇혔다. 아, 씨발, 여기가 어디야? 아, 씨발, 여기가 어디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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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라이터가 아무도.
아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니, 소리가 들렸다고, 소리가, 소리가. 어머, 여기 원래 문이 열려 있었어요? 아, 씨발, 왜 빨개져요? 아, 씨발!
놀라는 거에 깜짝 놀라고 있다.
아, 씨발, 저거 뭐야? 하나님한테 빌던데 왜 성모상에 욕박냐고요? 저 무교예요. 아, 씨발, 이게 뭐야? 감사합니다. 지왕 치즈 만두. 아, 지안나! 지안나!